네, 짧게 자기소개해 주시고 소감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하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먼저 다 안 해, 편하게 그냥 말씀해 주시면 돼요.
에스에이치에이 화이팅!
계획 이런 거 간단히 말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엠휴티비 리포터 이다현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서울시 관광협회 총원후회 모임이 있었는데요. 위쪽에서 토론회랑 그리고 세미나가 먼저 진행이 됐었고요. 지금 이쪽에서 이제 애프터 파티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가하신 분들 소개와 그리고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 네, 짧게 자기소개해 주시고 오늘 소감이랑 뭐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어, 서울시 관광협회 아카데미 에스에이치에이 총원후회 회장을 맡고 있는 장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씀. 예, 오늘 어, 저희가 이제 분기별로 행사를 하는 것 중에 이 회째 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연은 그 경희대 서원석 교수님이 아, 차세대를 이끌어갈 그런 또 나름대로 어, 현실적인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혜안을 가지신 분이라서 초대해서 우리 강연을 했고요. 원우님들과 함께 어, 어떤 이슈를 가지고 향후에 그거를 계속 어, 지속적으로 체크해 가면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러한 분위기로 어, 이 모임을 이끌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두 전문인으로서 관광산업계의 역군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협조해서 우리 서울관광 또 대한민국의 관광을 위해서 기여하는 그러한 일꾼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아, 저희 총원후회의 계획은 매 분기, 아, 특강 그리고 토크 콘서트, 아, 그 다음에 분기별 아, 이슈 리포트를 만들어서, 아, quarterly라는 제목으로 아, 총원후회 quarterly를, 어, 온라인 매거진으로 만들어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보관하고, 어, 그러한 내용들을, 어, 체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해결이 안 되는 것은, 아, 왜 안 되는지, 또 되는 것은 이렇게 해서 됐다는 그런 사례로서 성공 사례를 만들어 나갈 것이고, 또 우리 엠휴티비의 김정인 대표님이 노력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유튜브에, 아, 저희 활동 내용을 올릴 수 있어서 이러한 기록으로서 여러분들이 항상 관심을 갖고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 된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네, 내년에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인 소개해 주시고 응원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희대학교 서원석 교수라고 합니다. 저 오늘 원우에 와서 특강했고요. 이 업계에 계신 여러분들 모시고 제가 강의를 하니까 우리 관광산업에 그런 힘이 느껴지고요. 여러분들 더 어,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우리 관광산업의 최일선에서 일하시는 일꾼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 대표님들 만나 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도 오늘 참여해 주셨는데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고 아직 회원이 아니라고 하셨으니까 네. 그리고 응원의 한 말씀 해주세요.
차기 회원이 될 사람.
그러니까요.
저는 코리아 세븐 스트리트 회장 최한기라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시는 우리 강형래 사장님하고 모시고 왔는데 뭐 처음에 좀 어색하지만 보니까 분위기도 너무 좋고 저도 다시 다시 오고 싶은 그런 자리인데 하여튼 뭐 오신 분들 향후 하는 사업에 잘 되셔서 하여튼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누리 잘 나오게 해주세요.
<laughs> 아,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소감이나 응원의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나누리 여행사 강영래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과 같이 콜라보를 이뤄서 수익을 창출하는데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돼요.
음, 네, 안녕하세요. 여행의 고급화, 여행의 차별화를 선언하는 주식회사 하나로 여행사의 이주용입니다. 어, 저는 어, 올해 시작하면서 여행이 상당히 좀 많이 바빠졌는데 내년의 동향이라던가 이런 걸 좀 파악하고자 여, 여행 관광인들하고 같이 함께하고 싶어서 참여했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화이팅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비에스피를 하면서 많이 어려운 점도 있었고 어, 코로나에 많이 힘들었지만 이십사 년도에는 이십삼 년도에 어, 발판을 삼아서 다시 어, 사십억, 오십억 이렇게 매출을 좀 올리고 싶습니다. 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말씀해 주시면 돼요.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썰려서 뭐라 그러지?
<laughs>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면 돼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가족지킴이 이사장을 맡고 있는 오서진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송년회에 참석해주셔서 어, 감사하고요. 준비하신 우리 장덕상 회장님이야 많은 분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내년에는 우리 관광업계나 그 저는 이제 여가학을 전공을 했는데요. 저 관광학 박사 논문 쓸 때 여가를 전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가가 관광 활성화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이 좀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충분합니다. 네. <laughs> 사진 먼저 찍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인터뷰도 해볼까 봐요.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저희가 잘 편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여행업협동조합의 변영호 이사장입니다.
어, 오늘 어, 서울 관광 리더십 아카데미 어, 수료자들의 모임인 어, 원우회 어, 총동창회죠. 어, 총원우회 어, 행사에 참가해서 어, 매우 어, 반갑고요. 기쁘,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쨌든 어, 이 자리에 참가하게 돼서 어, 그동안 뭐 이제 이게 관광 트렌드라든가 여러 어떤 에, 그 공부를 하는 모임이었다고 그런다면 오늘 연말에 특별 강연도 있었고 어, 또 이렇게 동문 여러분들하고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내년에도 또 이 그 수료자들이 더 배출이 될 텐데 이 모임이 더욱 확대돼서 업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핵심 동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충분히 잘하셨어요. 네. <laughs> 이런 거 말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계획?
어, 다 안 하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말씀.
<laughs> 네네.
여기 앞에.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저는 레저 관광 쪽을 맡고 있는, 예, 자전거 전문 여행사 케이벨로 대표 이미란입니다. 아, 우선 서울시 이제 관광협회에서 여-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일단 제가 처음엔 뭘 모르고 관광 쪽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교육을 받고 음. 또 이런 원우회 분들을 만나서 넓은, 어, 저희 지식을, 예, 알게 되어서 감사하고 또 모르는 부분을 또 알려주셔서 감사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자리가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고, 어, 우리 모든 서울시 관광, 어, 협회에 계신 우리 원우님들과 관광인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우리나라의 관광을 이끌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새해 계획은 사실은 코로나 끝나고 너무 힘들었다가 지금 준비를, 어, 계속 하고 있는데요. 어, 제, 저는 우리나라가 레저 관광국으로 제일 우선하는 세계 최고가 되기를 바라고 있고, 그건 이십오 년, 거의 삼십 년 전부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inbound에 조금 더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어, 하고 싶고, 만에 하나 자전거나 또는 레저 관광 쪽으로 이런 컨텐츠를, 어, 좀 준비를 못 하시는 그런 inbound사가 있다 하시면, 예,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같이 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재밌겠다. 딱히 정해진 건 없습니다. 카메라 보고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에이투어스의 안설령 대표입니다. 어, 이번에 원우회 그 송년회에 차, 아, 초대받아서 너무 반갑고요. 그 다음에 원우회 이 모임이 좋은 거는 여행사 모임이라는 게 여행사끼리 모-, 어, 만나는 모임인데, 원우회 같은 경우는 다양한 분야의 그 대표님들이 많이 이렇게 참석하게 돼서 다양한 일을 하시는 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습니다.
대기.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그 베트남 그 골프를 어, 기획해서 판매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월 이십이일에 삼 박 오일 가는 골프 토너먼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골프에 관심 있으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진. <laughs> 아, 간단하게?
저희 간단하게 할게요.
네, 간단하게 하셔도 돼요.
네. 에스에이치에이 화이팅! 화이팅!
사진 먼저 찍으실 건가 봐요.
어떻게 인터뷰하면 돼요?
아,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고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어, 사단법인 한국외식경영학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정성덕이라고 합니다. 오늘 그 에스에이치, 에스에이치에이 그, 어, 우리 원우회 어, 모임에 와서 너무 반갑고요. 올해 이렇게 좋게 마무리되는 거를 어, 다들 축하하는 자리여서 너무 고맙습니다. 내년에는 다들 코로나의 경기를 다 이기고 새롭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고요. 또 좀 더 발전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충분합니다. 네. 예. 네. 제가 뭐 따로 인터뷰할 건 없고요.
네.
그 자기소개 해주시고 그냥 오늘 참여하셨던 행사 진행하시면서 소감이랑 그리고 뭐 응원의 한마디, 내년의 계획 이런 거 간단히 말해주시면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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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천이십삼 년 총 에스에이치에이 총원우회 동문회 송년회 밤이 진행됐습니다. 오늘 특강 강사님부터 세미나까지 해서 아, 정말로 잘 진행된 것 같고요. 오늘 저녁 마지막 여러분들과 함께 송년회 밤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마도 오랜만에 대표님들 얼굴 봐서 너무도 반가웠고 또 이천이십사 년도가 너무도 궁금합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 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저희는 잘 극복했습니다. 우리 대표님들과 손에 손잡고 이천이십사 년도 대박나기를 기원합니다. 아, 저는 크루즈 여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루즈가 내년도에 대박나길 바라고 저랑 함께 하실 대표님들 같이 크루즈 여행 함께 떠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울시 관광협회 에스에이치에이 총원우회에 엠휴티비가 출동을 해보았는데요. 제가 아, 세미나 특강부터 지금 네트워크 파티까지 함께 해본 결과 이 앞으로의 미래가 정말 기대되는 모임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다 뜻을 가지고 모인 대표님들끼리 함께하는 모임이기 때문에 아, 앞으로의 활동이 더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송년회에 함께했습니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오늘 첫 동행이라 제가 아직 분위기 파악을 하느라 <laughs> 제 성에 차게 리포터 하지 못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사람들이 정말 좋네요. 대표님들이 인터뷰 하시는 거 제가 지켜보고, 그리고 이 모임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앞으로 서로 힘을 합쳐서 발전하겠다는 의지가 되게 느껴졌어요. 이 세미나를 진행하면서 또 특강을 하시고 서로 질의응답 시간을 갖고 또 이렇게 애프터 파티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시간까지 마련한 거 보니까 아, 정말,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끝났잖아요. 우리나라의 관광 사업이 기대가 되는, 기대를 할 수 있게 해주시는 이 대표님들의 모임이라 정말 기대가 큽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우리나라 관광 사업 굉장히 좋잖아요. 볼 것도 많고 갈 곳도 많고 할 것도 많은 곳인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 여행이요? 저 제주도 가요. <clears throat> 일월에 제주도 갑니다. <laughs> 제주도에 한겨울에 가본 거는 이번이 처음 가보는 것 같은데, 제주도 한겨울 굉장히 또 낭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티켓도 싸고 <laughs> 놀러 가요. 그냥. 네, 친구들이랑 호캉스 하러. 아, 하얏트에 가니까 수영을 할 수 있더라고요. 실내 수영장과 그리고 실외에 따뜻한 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수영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촬영하고 하는 것도 해봤어요. 저는 원체 다 잘 먹고 <laughs> 그리고 제가 액티비티를 되게 좋아해서 제가 다양한 스포츠를 또 하잖아요. 그래서 저 활동적인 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 듣고 보고 배우고 먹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지역 저 그냥 하얏트 호텔에서 놀려고. 거기 삼십삼 층까지 있는데 그 건물 안에 모든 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날이 춥기도 하고 하니까 제가 지금 공연하느라 연말에 굉장히 바빴었어요. 일, 개인적인 일도 많았고, 그리고 공연 연습이 정말 힘들거든요. 연습하고 이제 또 공연을 무사히 마무리 잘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아팠어요. 요즘 감기 진짜 조심하세요. 감기 걸렸는데 저 목소리 잃었어요. 그냥 감기일 뿐인데 목소리 잃어서 정말 요즘 독감 걸리신 분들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휴식을 취하러, 아, 겨울이고 또 하니까 아무 데도 돌아다니지 않을 거고 그냥 먹고 쉬러 가요. 제주도는 정말 많이 갔어요. 제주도는 일 년에 두세 번은 못해도 가는 것 같아요. 일 때문에도 가고 놀러 가기도 하고, 제주도는 꼭 갈 일이 생기더라고요. 또 제가 여행 계획을 잡지 않아도 제주도는 동그랗게 다 돌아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렌트를 해서 다녀보기도 했고, 저 버스 투어도 혼자서 버스 투어도 해봤거든요. 버스도 타고 다닐만 해요. 배차 시간만 잘 맞추면 버스 타고 다닐만 합니다.
택시도 괜찮아요. 제주도, 제주도 명소 추천할 만한 곳? 근데 저는 우도 정말 좋아해요. 아, 그리고 저의 목표는 저 마라도 가는 거. 진짜 제가 두 번 시도했는데 둘 다 실패했거든요. 이 마라도는 배 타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기상이 안 좋으면 그날 당일에도 그냥 바로 취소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람이 많이 불고 할 때 말고 날 맑은 날 마라도에 가서 청보리밭을 보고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돈 다음에 짜장면 먹고 나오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이천이십사 년에 만나요. 한 살 더 만나. <laughs> 응?